우리 어머님은요, 뭐 아버님 얘기를 안 하셨어요. 그런데 돌아가실 임박에 이제 누워 계시고 하니까 내가 어머니 누가 제일 보고 싶어요? 그래서 안 보고 싶대요. 그래서 내가 어머니 그래도 누가 제일 보고 싶어 어머니? 그랬더니 내가 아들이 보고 싶지 어머니? 그랬더니 가만히 계셔. 그러더니 내가 어머니 보고 싶으면 얘기를 하셔. 그러면은 어머니 보러 오시라고 할게 했더니 내중에 영감 그러시더라고. 내 생전에 영감 소리가 그렇게밖에 안 하셨는데 누워 계시면서도 영감이 제일 보고 싶대. 그 마지막 그 가실 적에는 그래도 영감이 보고 싶으셨나 봐.
일본 땅에서 조국을 그리며 숨져간 212위의 재일동포 유해가 30년 혹은 40년 만에 말없이 돌아왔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일제 때 강제징용이나 징병으로 일본에 끌려가 갖은 고초를 겪은 끝에 생전에 돌아오지 못한 고혼들입니다.
술도 한잔 했어. 그냥 멀건 정신 아니고. 문 열고 들어오면서 엄마 그러니까 왜 그러냐 그러니까 나 아버지 찾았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깜짝 놀라죠. 갑자기 아버지 찾았다고 하니까 어디서 아버지를 찾았냐고. 그게 아니고 아버지 서류를 찾아왔다고 그러면서 식구가 세 식구가 얼마나 울었나 몰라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 유골 조사는 장두구가 계셔 그래서 이제 거기를 가라, 그쪽으로 가면은 유골에 대해서 안다고 그랬더니 가니까 신문지를 펴더니 73년도에 74년도에 가족 품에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우 73, 4년도에 우리는 못 받았다고 유골 조사하는 분이 전화하더라고. 창씨명 아니어도 안다 그랬더니 해보더니 부산에 있다고, 영락공원에 있다고. 천안까지 오는데 그 아버님 자리 들어갈 자리가 있잖아요. 거기 이제 천막 쳐놓고 다 가족들이 있는데 이제 우리가 내려서 이제 우리 아저씨가 유골함 들고 오니까 우리 어머니가 마중 나오시더라고. 마중 나오셔가지고서는 그렇게 좀 우실 통곡을 하실 수가 없었어, 어머니가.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아빠가 아드님이 어머니 아버님이시라 그러면서 전화 받고는 우리 어머니가 그냥 거기서 어떻게 그냥 통곡을 하시는지 몰랐어요. 너무너무 저가지고 기절하실까 봐 우리가. 가져올 적에는 내가 남편 보고 그랬어요. 나중에 어머니 돌아가시면 그때 어머니랑 같이 화장해서 어머니한테 같이 아버님 항상 외로우셨으니까 난 아버님 같이 계시라고 저거 그래서 가져온 거예요. 근데 어머니 막상 돌아와서 화장할 때까지도 생각이 안 났어. 근데 어머니 소지품 다 화면 보니까는 어머니 장롱에서 나오는 거예요. 엄마가 할아버지 그 유골함 애들은 봤으니까 가져간 거 봤으니까 내가 대표님이 연구소에 응? 기중하게 가져 나와라서 내가 거기다 했다. 그리고 엄마가 기증증까지 받았다 그랬더니 그래도 엄마 그래도 그 할아버지 그 유골함은 소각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래도 그나마 응? 그래서 엄마 연구소 가면은 아버지 할아버지 그 유골함 볼 수 있잖아. 그럼 니네들도 한번 오면 볼 수 있어. 그랬더니 그러시냐.